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정보를 드리는 채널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뭘 설명을 드릴 거냐면요, 거의 대부분 모든 사람의 보험증권을 보면요, 가입 내역 중에 이런 내역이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 발생 시 가입금액을 지급하겠다. 보통 이 가입금액은 뭐 일억이 될 수도 있고 이억이 될 수도 있고 고액으로 잡혀 있는데요. 오늘은 과연 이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 상태가 어느 정도 상태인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흔히 보통 사람들은요, 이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라고 하면요, 누워서 꼼짝도 못하는 상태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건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보통 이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 상태가 어떨 때 많이 발생하냐면요, 보통은 뇌질환인데요. 뇌질환 중에 뇌 손상이 있는 뇌출혈, 뇌경색 등으로 그로 인한 후유증으로 몸이 마비 상태가 되면서 많이 발생합니다. 보통 한쪽 내에서 뇌 손상이 있으면요, 이 반대쪽으로 해서 마비 증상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발생하는 후유증을 편마비라고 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완전히 마비가 돼 있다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마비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재활을 하고 걷는 연습을 하고 이런 재활 물리치료 등을 통해서 이렇게 회복이 되게 돼 있는데요. 이게 완전히 회복된 게 아니기 때문에 후유증이 발생하면요, 보통 환자분이나 보호자들이 장애에 대한 문의를요, 보험사나 설계사한테 많이 해요. 그래서 이렇게 뇌손상, 뇌출혈, 뇌경색 등으로 인해서 이런 마비 상태가 있는데 장애보험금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면요, 하나같이 나오는 대답은 똑같습니다. 뇌손상은 신경계 장애이기 때문에 일상생활 동작 제한, 에이디엘에스 평가표에 따라서 장애를 받아오라고 합니다. 제가 아는 모든 사례가요, 환자나 환자 보호자들이 이 보험사에 요청을 하면요, 에이디엘에스 장애에 의해서 장애 평가를 해서 보험금을 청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보험금을 지급하겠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럼 그 에이디엘에스 장애가 뭐냐? 그 표를 같이 한번 보면요, 이동동작, 음식물 섭취, 배변 배뇨, 목욕, 옷 입고 벗기로 나눠져 있고요. 세부적으로 보면 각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퍼센트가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편마비 환자분이면서 걸을 수 있고 대신 오래 걷지는 못하는 분들 기준으로 이 표에서 몇 프로에 해당하는지를 체크해 보면요, 제가 수십 건 진행해 본 결과 보통 이런 분들은 이동 동작 같은 경우에 제일 밑에 보시면은 독립적인 보행은 가능하나 파행이 있으며 난간을 잡지 않고는 계단을 오르내리기가 불가능한 상태라고 해서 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음식물 섭취 같은 경우에는요, 젓가락을 이용해서 생선을 바르거나 음식물을 자르지 못하는 상태 오 퍼센트에 해당하고요. 이것도 오른손 잡이셨는데 만약에 왼쪽에 편마비가 왔다라고 하면은 이 오 퍼센트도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 배변 배뇨에서는요, 두 시간 이상 계속되는 업무를 수행하는 것이 어려운 상태라고 해서 오 퍼센트에 해당하고요. 목욕의 항목에서도 부분적으로 타인의 도움이 필요한 상태 삼 퍼센트에 해당하고, 옷 입고 벗기에서도요, 상하의 탈착은 혼자서 가능한데 미세 동작, 뭐 끈 묶고 풀기 이런 것들이 안 되는 상태, 도움이 필요한 상태라고 해서 삼 퍼센트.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요, 혼자 약간이라도 서거나 걸을 수 있다라고 하면요, 결론적으로 삼십오 퍼센트를 넘기기 힘들게 됩니다. 한쪽이 전부 마비됐는데 말이죠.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요, 보험사에서 이 장애에 의한 평가를 요구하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를 넘기는 거는요, 침대에서 혼자서 꼼짝을 못하는 상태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요, 제가 지금부터 중요한 걸 알려드릴 건데요, 이 보험사에서 요구하는 장애 평가대로 하면요, 아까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나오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 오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는 못 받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상황에서도요, 제가 진행한 분들은 전부 다 팔십 퍼센트 이상 장애에 대한 보험금을 전부 다 받았어요. 보험사에서 요구하는 자료로는 절대 불가능한데 저는 왜 받을 수 있었을까요? 왜 가능한지에 대해서는 보험약관을 살펴보면요, 자, 이거는 모든 보험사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약관인데요, 약관의 장애 판정 기준에 신경계 부분을 보게 되면요, 우선 일 항에서 신경계의 장애를 남긴 때에는 일상생활 기본 동작 제한 장애 평가표에 의해 평가한다라고 나와 있죠. 이게 아까 보험사가 요구하는 자료입니다. 이 약관만 있으면은 당연히 보험사가 요구하는 대로 평가를 해야 되겠죠. 근데 밑에 보시면요, 삼 항에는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신경계 장애로 다른 신체 부위, 즉 눈, 귀, 코, 팔, 다리 등은 해당 장애로도 평가하고 그중 높은 지급률을 적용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무슨 말이냐면요, 일상생활 동작 제한표로도 평가를 하든지 아니면은 팔, 다리 등의 장애로 평가하든지 그중 높은 장애에 대한 지급률을 적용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요, 왜 보험사는 팔, 다리 장애로 평가할 수 있다, 그 말을 왜 안 해줬을까요? 이 팔, 다리 등으로 장애를 평가하게 되면요, 보험사에서 요구했던 자료 이것대로 평가하는 것보다 훨씬 높게 장애가 평가가 돼요. 자, 보통 편마비가 있는 분들은요, 조금씩은 다 움직입니다. 나중에 재활이 되면요, 자발적으로 마비가 있었기 때문에 힘이 없어서 이렇게 완벽하게는 못 움직이지, 약간씩은 전부 다들 움직이는 분들도 있고, 물론 못 움직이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걸을 수 있다는 거는요, 내가 다리에 힘이 많고 자연스럽게 걷는다라는 게 아니라 한쪽이 멀쩡하고 그리고 고관절로 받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조금 조금씩 지탱하면서 걸어간다는 정도예요. 그래서 걷는다라고 해서 이 다리가 정상적인 다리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편마비가 돼서 재활 중이신 분들은요, 보통은 뭐 병따개를 딴다든지 아니면 통조림을 딴다든지 이런 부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마비의 특징이 뭐냐면요, 팔에서 멀리 떨어진 부위일수록 마비가 더 심하거든요. 손가락, 손목이 제일 심하고, 그리고 점차적으로 어깨에 가까워질수록 어깨는 조금 움직이는 편이고요. 다리도 마찬가지고요. 발목, 발가락이 제일 심하고 무릎이나 고관절 같은 경우는 조금씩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이 정도 경우가 되면요, 발목에 보조기를 착용하고 걷는 정도는 돼요. 자, 그럼 이 정도가 되면요, 팔, 다리의 장애로 평가했을 때는 과연 몇 프로가 나오는지 같이 한번 보면요, 팔, 다리 약관도 마찬가지로 전 보험사 공통적으로 적용되고요. 자, 여기 화면을 보시면요, 왼쪽은 팔에 장애가 발생했을 때 몇 프로를 지급한다라는 표고요.
오른쪽은 그에 대한 판단 기준이에요. 자, 같이 보시면요, 한 팔의 삼 대 관절 중에 한 관절에 완전히 기능을 잃었을 때가 삼십 퍼센트죠. 그리고 심한 장애가 남겼을 때가 이십 퍼센트고, 그리고 뚜렷한 장애를 남겼을 때가 십 퍼센트, 약간의 장애가 남겼을 때가 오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요, 한 관절당 이렇게 평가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한 팔에는 세 개 관절이 있잖아요. 손목, 팔꿈치, 어깨. 마찬가지로 다리에는 고관절, 무릎, 발목. 그럼 여기 보시면요, 기능을 완전히 잃었을 때 삼십 퍼센트는 어디에 해당하냐면은 근전도 검사상 완전 마비 소견이 있고 근력 검사에서 근력이 영인 경우, 이거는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고요. 아까 심한 장애 이십 퍼센트죠. 이거는 정상 운동 범위의 사분의 일 이하. 무슨 말이냐면은 정상이 백 퍼센트라면은 이십오 퍼센트 밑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그리고 근력평가 등급이 일 등급 나온 경우 이거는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고요. 그리고 십 퍼센트인 뚜렷한 장애는 정상 범위의 반 정도 제한된 경우를 십 퍼센트로 보고요. 그리고 약간의 장애는 거의 움직이는데 칠십오 퍼센트 정도 움직인다 라고 하면은 약간의 장애라고 해서 오 퍼센트에 해당돼요. 자, 그러면은 생각해 보시죠. 제가 어깨가 제일 잘 움직이고 팔꿈치, 손목, 손가락 순으로 간다고 했죠. 일단 손가락은 제외하고요. 예를 들어서 손목이 거의 안 움직인다 라고 하면 손목에서 이십 퍼센트 장애가 나올 거 아니에요. 물론 완전 마비면 삼십 퍼센트고요. 그리고 팔꿈치가 아, 반 정도 움직이네 라고 하면은 십 퍼센트. 어깨는 아, 칠십오 퍼센트 정도 움직인다 라고 하면 오 퍼센트. 그럼 벌써 손목, 팔꿈치, 어깨에서만 삼십오 퍼센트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다리도 고관절이 제일 잘 움직이고 무릎, 발목 이렇게 평가했을 때 손목하고 비슷하게 움직인다 라고 하면은 삼십오 퍼센트. 그러면 두 개 합쳐서 칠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이거는 팔하고 다리에서만 평가를 했고요. 아직 손가락하고 발가락은 평가 안 했습니다. 그러면은 손가락, 발가락 합쳐서 십 퍼센트 이상만 더 나온다면은 팔십 퍼센트는 넘기겠죠. 그래서 손가락, 발가락 부분의 약관을 보면요, 여기 보시면요, 한 손의 다섯 개 손가락 모두에 뚜렷한 장애를 남긴 때가 삼십 퍼센트라고 나와 있죠. 이 모두에 뚜렷한 장애를 남긴 때라고 하면요, 다섯 손가락 전부 다가 반 정도 안 움직인다. 그렇게 되면은 삼십 퍼센트가 지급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제가 말했었잖아요. 손목이 반이 안 움직이는데 손가락이 정상적일 수가 없어요. 발가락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럼 손가락은 삼십 퍼센트, 발가락을 보면요, 다섯 발가락 모두 뚜렷한 장애를 남긴 때는 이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뚜렷한 장애를 남긴 때가 완전히 마비됐다는 게 아니에요. 반이 안 움직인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게 치면은 손가락, 발가락 부분이 전부 다가 반 정도 움직인다라고 생각하면요, 손가락, 발가락에서는 오십 퍼센트가 나와요. 아까 팔에 삼십오 퍼센트, 다리에 삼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였죠. 그리고 손가락, 발가락 오십 퍼센트를 더하면요, 백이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럼 당연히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 보험금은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평가할 수도 있는데 이 환자분들은 보험사에서 이렇게 에이디엘에스 평가표를 주니까 아, 당연히 팔십 퍼센트가 안 나온다 라고 하고 포기하고 넘어가든지 아니면 아예 생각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이 숨은 보험금이 가장 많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어떻게 평가가 되냐, 이거에 대해서는요, 저희가 실제로 발급한 장애 진단서를 보면요. 자, 이건 불과 며칠 전에 발급한 거예요. 보시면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오일 날 뇌출혈이 발생했습니다. 이미 지금 사 년 정도가 됐죠. 그래서 지금 평가하는 건데 어차피 사 년 돼서 상관없어요. 장애 진단서를 발급받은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만 청구하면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견관절에 대해서 얼만큼 움직인다라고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 주관절에 대해서 얼마가 움직인다, 완관절 손목이거든요. 얼마 움직인다, 그리고 손가락의 일 지, 이 지, 삼 지, 사 지, 오 지, 그리고 발가락, 이렇게 전부 다 평가를 해서 어깨 부분하고 팔꿈치 부분은 십 퍼센트, 손목 부분은 삼십 퍼센트, 손가락 부분은 삼십 퍼센트, 고관절 오 퍼센트, 슬관절 십 퍼센트, 족관절 이십 퍼센트 이렇게 평가가 돼서 결국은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 진단서를 발급받아서 청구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아까 보험사에서 요구한 평가대로 하면요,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못 받게 되죠. 근데 약관에 나와 있는 계약자한테 유리한 방법대로 평가를 하면은 팔십 퍼센트를 넘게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삼 대 질환이 있죠. 암, 뇌질환, 심장질환. 보통 이런 마비 상태는요, 뇌질환에서 많이 발생하는데요. 그리고 이 뇌질환이 발생해서 마비 상태가 되면요, 간병인이 필요한 상태가 돼요. 그러면 간병인이 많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상 이 후유장해 담보는요, 진단금에 비해서 훨씬 더 저렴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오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 담보는 넣을 수 있는 대로 최대한 넣어놓는 게 좋다라고 이렇게 누누이 말씀드리는 겁니다. 솔직히 오십 퍼센트 같은 경우에 팔다리에 조금씩만 마비 있어도 오십 퍼센트는 넘겨요. 오히려 이 오십 퍼센트 장애 진단 받는 것보다요, 씨아이 진단금 받는 게 훨씬 더 힘듭니다. 그래서 솔직히 저는 씨아이 보험은 아예 추천도 안 해요. 그래서 만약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본인이나 보호자 아니면은 주위에 이런 분들이 있다면 꼭 영상 추천을 해주시고요. 꼭 팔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지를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후유장해 담보는 상해하고 질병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그걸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상해 팔십 퍼센트 이상은 질병인 경우에 해당 안 되고요. 질병 팔십 퍼센트 이상은 상해인 경우에 해당이 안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상해 따로 질병 따로 각각 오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상 내가 가입할 수 있는 한도 여러 개의 보험사에 전부 다 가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꼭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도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